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캄보디아 프놈펜에 위치한 플라이 프놈펜이라는 데를 갈 거예요. 자, 플라이 프놈펜이 뭐 하는 데죠? 태희 혹시 아나요?
놀고 점핑하고 뭔가 운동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거기 가면 우리가 이제 방방이라고 그러죠? 자, 오랜만에 툭툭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항상 오토바이랑 차를 타고 가다가 오랜만에 바람도 느껴볼 겸 해서 툭툭이를 탔어요. 그런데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지금 체감온도 한 40도 되는 것 같죠? <laughs> 체감온도 한 40도 찍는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태혁이도 한 말씀 하세요.
저는 말 안 하고 싶은데요.
아, 말하기 싫은 태혁이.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플라이 프놈펜으로 go go!
아빠! 아빠.
어끈. 얘들아, 얘들아, 어끈해, 어끈.
Are you living here or you are?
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 사람이 너무 많아. For adults, not kids, okay? Not kids, say. Follow me. For adults, okay? Go.
ចាអ្នកបងគាត់អញ្ជើញចូលរួមច្រើនមែនទែនតែម្ដងចាចំពោះបងប្អូនដោយសារគាត់មានសម្ភារៈដែលមានតម្លៃដែលគាត់ទុកនៅខាងក្រោយក៏ដូចជាកាបូបលុយទូរស័ព្ទដៃក៏អាចជួយចេញខាងរបស់យើងទាំងអស់គ្នាតែក៏យើងមាន QR code បងប្អូនអាចតែ QR code ដើម្បីយើងចាក់រង្វាន់លើគេទាំងអស់គ្នាហើយយើងមានទាំងអស់គ្នាចា
와, 진짜 진짜 사람 너무 많아요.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먹을 것도 많고, 뭐 살 것도 많고. 맛있어 보이는 BBQ도 있고요. 아, 뭐야 이거. 조명이다. 아, 지금 이속이 너무 느립니다. 아, 우리의 목적지는 여기가 아닌데 이속이 너무 느려요. 와, 사람. 문을 닫았나봐. 문 닫았나봐. 뭐야? 아, 아니구나. 조명이 너무 어두워서 닫힌 것처럼 보였어. 자, 우리가 갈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우와. 아, 여기가 그나마 좀 나은데요. 자, 플라이 프놈펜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우, 덥다야. 오, 여기 보면은 전부 다 이거 트램플린이네, 방방이. 가운데 안전하게 노란색 안전장치가 있고요. 오, 뭐야 이거. 들어가기 무서운데? 오, 야, 여기 들어가지 말자. <laughs> 푹 꺼진다, 푹 꺼져. 오. 자, 암벽 등반하는 데가 있고, 농구 골대가 있네. 아, 여기 점프 뛰어서 농구 누라고. 잠시만, 지금 이거 소개 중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dodgeball 경기장이 있네. dodgeball 경기장. 자, 여기 보면 이렇게 트램볼린 하는 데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있고, 아, 진짜 아이들이 좋아할 게 한가득이네.
그 다음에, 아, 여기 도전. <laughs> 여기. 야, 오.
태혁아, 일로 와. 아빠 봐봐. 봐봐라.
오, 오. 로프를 타서 막 가는 극기 훈련하는 데가 있어. 극기 훈련. 오.
아빠
이거 이건 아이들이 안 좋아할 수밖에 없죠.
잘 가야지.
오, 야, 여기 너 어떻게 통과한다고? 자, 여기 통과 한번 해보자. 여기는 어떻게 통과하나요?
아, 여기 우리 저거 껴가지고 나 여기로 갈게.
아, 여긴 잘. 오.
나 이게 너무 무거워. 아빠 봐봐. 있어요. 보세요. 이거 흔드니까 이렇게 칠 수 있어요. 잘 못하겠다. 우와.
자, 오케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빠야, 일로 와봐요. 아빠 이거 소리가 저희가 소리가. 아빠 일로 와봐.
정신이 없어요. <laughs> 아이들이 너무 신납니다. 아, 근데 좀 덥다. 여기는 에어컨을 좀 틀어줘야지. 에어컨이 저기 쪽이 저쪽에 하나 조그만 거 하나 있거든요. 저게 단 거 같아. 와, 너무하다. 이렇게 더운데 야, 에어컨이 <laughs> 저기 조그맣게 하나 있어. 아니, 이렇게 넓은데 에어컨 저거 달랑 하나야 설마? 에이. 자, 위에 선풍기가 돌아가긴 하는데, 아, 근데 이 선풍기로는 안 되죠. 이렇게 조그만 선풍기로는 안 되지. 좀 큰 걸로 있어야지. 자, 어쨌든 덥습니다. 더워요. 자, 좋아 보이는데 더워요. 그게 단점이야. 자, 그러면 소개는 여기 이거 이 정도로 마치고, 애들은 여기서 놀라고 하고 밖에 구경을 한번 갔다 와 볼게요. 자, 물 먹어라.
아빠 근데 저기에
자, 물 먹어라 얘들아. 일로 와라. 자, 이거 건들지 말고.
아빠 저기에 물 있다.
자, 여기 있어 물. 자,
아빠 물 있다고 저기.
여기 물 있어요. 아빠가 사왔어요.
아빠 저기에 물 있어.
이것 좀 잠깐 들어줄래? 자, 여기 물. 와, 너 이 땀 진짜 많이 났다, 세희야. 재밌니? 자, 오늘은 1시간 아니고 오늘 하루 종일 종일권 끊었으니까 마음대로 놀아, 알았지? 놀 수 있을 만큼 노세요. 물을 반을 먹었네, 세희가. 잘했어.
물 맛있어? 와, 세혁이가 물을 꿀꺽꿀꺽 먹네요. 와, 진짜 잘 먹었어.
아빠 저기에 물 있어.
어?
킨더조이 발견! 킨더조이! 사줄 거야 말 거야? 아빠! 사줘 킨더조이 있어?
어?
내 거 먹고 있어?
아니야, 아빠 조금만 먹었어요. 자, 킨더조이는 이따가 끝나고 할 거니까.
아빠 그런데 내 거 먹었어?
조금.
마스크 좀.
마스크,
나 방금 스팅레이 팀 봤다?
누구?
나 스팅레이 팀 봤다? 나만의 노스브리지 있는데 노스브리지에 있는 그레이드는 뭔가 아니야 모르겠어. 일단 스팅레이 팀이야.
아, 그랬어?
아빠 그러면 저기 물 있다?
저기도 물 있고, 아빠가 물을 사왔어요.
아빠 저기에 물 있는데 망고 주스랑 사과 주스도 있어.
아, 그랬어요? 오.
저기에도 보이는데.
알았어요. 자, 놀고 오세요.